자, 바보도사의 바보 이야기. 오, 이번 시간에는 어... 제가 누굴 쓰는 것입니까? 네. 누굴 것 같아요? 이 사람은 바로 공자입니다. 공자왈, 맹자왈. 네. 이 공자, 공자가 뭐 하는 사람인지 아십니까? 이 공자를 대적하는 게 바로, 공자를 대적하는 게 바로 뭔지 아십니까? 공짜입니다. 공짜. 예. <laughs> 무슨 말이냐고요? 공자는 유물론이에요. 유물론. 이게 뭐냐면요, 물질이 최고다. 예. 물질이 최고다. 아는 게 힘이고 물질이 최고다. 그래서 신의 존재를, 신의 존재를 이렇게 한 번도 얘기를 안 해요. 예. 예. 신의 존재에 대해서 신을 따르라 뭐 그런 거 안 해요. 뭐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, 자연 간의 관계, 뭐 만물의 이치에 대해서는 많이 논했는데, 네. 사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모든 엄청나게 많은 것을 공짜로 받습니다. 예. 공짜로 받고 태어나요. 근데 그 유물론에 치우쳐가지고, 어? 계급을 나누고 왕을 만들고 서열을 만들고 공짜가 없어졌어요. 하다못해 수돗물도 돈을 내고 먹어야 돼요. 나랏물을, 이 자연의 물을 돈을 내고 먹어야 되고, 이 자연의 나무도, 응? 꺾지도 못하고, 예. 산도 소유라, 소유지가, 소유자가 있어서 밟지도 못해요. 그게 바로 공자의 유물론입니다. 예. 그래서 이 유물론, 한마디로 돈, 자본주의, 예? 자본주의가 엄청나게 이렇게 그 활성화가 돼가지고 지금 칠십 퍼센트까지 왔습니다. 여러분, 칠십 퍼센트까지 왔는데 이 삼십 퍼센트가 지금 반격을 하는 거예요. 예. 이 바보도사가 지금 이 지금 삼십 퍼센트 쪽에서 서가지고 반격을 하기 시작하게 하는 겁니다. 예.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우리 것이고, 응? 네 것이 아닙니다. 우리 것이고 다 같이 나눠 쓰고 아껴 쓰자. 그러면 굶어 죽느니, 병 걸렸는데 수술비 없어서 죽느니 그런 거 없습니다. 네?
공짜의 시대가 옵니다. 이제 이 바보도사가 만들 겁니다. 뭐든지 공짜로 먹을 수 있는, 공짜로 먹고 공짜로 즐길 수 있고 공짜로 배울 수 있고 공짜로 베풀 수 있고 공짜로 어디든지 갈 수 있고, 이거에 관련돼 가지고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. 여러분, 분서갱유, 분서갱유 들어봤죠? 예. 책 태운 거예요. 그리고 그 선배들 죽인 거고, 학자들이죠. 예, 말 좀 한다는, 한다는 사람들. 예. 또 이거랑 관련된 거는 바로 그 진화론. 예, 진화론. 공자는 진화론적이에요. 예. 이 공자는, 이 바보도사는 유신론입니다. 예. 예. 진화했다고 하는 건데, 그것도 그 유신론적인 입장에서 <laughs> 보면 진화는 그냥 부분적인 거죠. <laughs> 네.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거 이 분석의 의미에서부터 어? 그 자본주의, 민주주의와 공산주의와 어? 그다음 유신론과 진화론과 무신론, 뭐 유물론 이런 걸 <laughs> 다 다루면은 너무 광범위하니까요. 공자를, 공자의 그 폐단, 자본주의의 폐단을 없앨 수 있는 게 바로 공짜, 공짜다라는 거를 이번 시간에 메시지로 전하고요. 네. 이 바보도사와 공감하시는 분들, 어떻게 공짜가 가능한지 그걸 알려드리겠습니다. 예. 이미 인간은, 우리는 많은 것을 갖고 있습니다. 충분히 공짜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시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세상을. 꼭 전화주세요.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 사오구일 칠이이이. 예. 이 바보도사는 사십 년 동안 공부하고 또 사업을 열 개를 하면서 많은 것들을 얻고 배우, 배웠습니다. 그것을 지금 사십 년이 된 후, 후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. 하나의 메시지니까요. 꼭 적극적인 태도를 가지시는 분, 호기심 있는 분들은 꼭 전화 주셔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바꿔주는데 동카, 동참하시기 바랍니다. 네. 공자를, 공자의 단점을 메꿀 수 있는 것은, 메꿀 수 있는 건 공짜뿐이다라는 내용을 얘기했고요. 다음 시간에는 더 의미 있고 더 즐거운 내용으로 만나뵙겠습니다. 그리고 이 바보도사의 채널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네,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제발! 아, 그리고요. 세상에 돈이 전부가 아니고 또 세상에 뭐 신만 믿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. 예, 그, 그 중간점, 중간점을 찾는 게 그 중용이겠죠. 네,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제발!